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즉석 오트밀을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습관처럼 섭취한다. 작은 컵 하나에 담긴 이 하얀 가루는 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사실은 예고 없는 치명적 위험의 시작이다. 오트밀 한 봉지에는 공장제 설탕과 인공향료, 방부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킨다. 특히 혈당 조절이 어려운 노인들의 몸에서는 이 작은 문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심각한 내부 손상으로 발전한다. 설탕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액 속 포도당 수치는 30분 만에 급증하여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을 일으킨다. 이 과정은 혈관 안에 작은 상처들을 남기고 극히 미묘하게 혈관벽이 약해지고 탄력을 잃는 결과를 초래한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손상은 점차 누적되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고 혈관벽에 노폐물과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한다. 이것이 바로 혈관 내에서 누적된 플라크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과정으로 혈관 건강을 스멀스멀 위협하는 악의 싹이다. 특히 혈당이 급격히 치솟은 이후 수시간 동안 혈당이 다시 급격히 떨어지는 혈당성 혈당 폭락이 반복되면서 혈관 내 압력과 염증 반응은 더욱 악화된다. 이로 인해 혈전이 형성될 가능성도 높아지는데, 특히 혈관 벽에 붙은 혈전이 크기와 수가 늘어나면서 혈관이 더 이상 혈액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작은 혈관들이 좁아지고 막히는 과정은 이미 초기 단계부터 시작되어 중요 장기로의 혈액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며 결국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아진다. 혈전이 일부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그 순간부터는 돌이킬 수 없는 생명 위협이 발생한다. 혈관 내에 쌓인 플라크와 혈전이 점차 커지고 두꺼워질수록 혈액이 흐르는 통로는 점점 좁아지고 그 결과는 심각한 내부 출혈, 폐색성 심근경색 또는 치명적인 뇌졸중을 부르는 것이다. 이러한 위험은 하루아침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지는 것이다. 특히 혈당이 정상 범위 내로 유지되지 않도록 설계된 오트밀은 빠르게 혈당을 치솟게 하여 이 무서운 악순환을 촉진한다. 혈관 내부의 손상은 무증상으로 진행되며 증상이 드러났을 때는 이미 심각한 단계에 이른 경우가 대부분이다. 수많은 노인들이 자신의 일상 식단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있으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예기치 못한 혈전이 큰 사고로 발전하는 것이다.
따라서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사실은 섭취하는 오트밀의 정확한 온도와 시간 조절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이다. 뜨거운 상태로 1분 이내에 먹거나 60도를 넘는 온도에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급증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대신 저온에서 조리한 신선한 모듬 계란이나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는 것이 혈관 손상 방지에 훨씬 유리하다는 것이다. 이러한 작은 조절 하나가 인생을 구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 평범한 아침 식사 하나가 건강의 적이 될 수도 있지만 올바른 식사 습관으로 전환한다면 큰 재앙을 예방할 수 있다는 희망이 숨어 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응급실은 평소와 다름없는 평범한 아침이 아닌 긴장감으로 가득 찬 순간이 되었다. 한 노인이 갑자기 쓰러지면서 의식을 잃고 심장이 멎는 일이 발생했고, 의료진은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지만 긴박한 상황은 오히려 깊은 충격을 안겼다. 이 노인은 두통이나 호흡곤란 같은 전형적인 증상조차 나타내지 않았으며 병원에 도착하기 불과 몇 분 만에 검사 결과가 충격적이었다. 혈관 안 꽉 막힌 작은 혈전 하나가 바로 뇌를 덮쳤던 것이다. 의사들은 내부 영상 검사와 혈관 조영술을 통해 강렬한 충격과 동시에 정체를 밝혀냈다. 혈전이 혈관 벽에 끼어있던 바로 그 위치가 뇌를 공급하는 동맥 한 곳을 완전히 막아버린 상태였고, 이 작은 혈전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 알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일상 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로 연결될 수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였다. 당시 의료진들은 이 사건의 원인을 찾기 위해 더 깊이 파고들었고, 그들은 곧 한 충격적인 사실에 도달하게 된다. 바로 평범한 식습관 하나가 노인들의 뇌혈관을 파괴하는 치명적 무기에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었다. 일상적으로 먹는 습관들이 어떻게 혈관 속 작은 손상을 축적하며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혈전으로 발전하는지 의사들은 경각심을 갖고 설명했다. 이 노인은 매일 아침 식사로 컵에 담긴 뜨거운 오트밀을 먹었으며 그 온도는 정확히 65도에서 섭취하는 것이 최적의 범위이다. 1분 이내에 빠른 속도로 먹거나 70도 이상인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혈당의 급증이 촉진되어 혈관 손상 위험이 높아진다. 몸이 약한 노인일수록 이러한 작은 습관 하나가 내부 치명상을 부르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경고는 의사들의 말에 큰 울림을 남겼다. 이때부터 병원에서는 이와 유사한 환자들이 속속 등장하며 대부분이 일상적인 식사만으로도 혈관 내 작은 손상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수많은 노인들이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먹던 간단한 식품들이 혈전이 쌓이게 하는 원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짐에 따라 혈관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좁아지고 심혈관계의 치명적 재앙이 촉발되는 과정이 속속 드러나고 있었다. 이 작은 혈전들이 혈관을 막는 속도는 놀라울 만큼 빠르며 그 크기와 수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면서 혈액 순환이 완전히 차단되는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었다. 혈관 내에 쌓인 플라크와 혈전이 미세하게 커지고 혈관 벽이 부풀어 오르면서 혈액 흐름을 방해하는 동시에 언제 돌연 뇌혈이나 뇌졸중이 발생할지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러한 과정은 무증상으로 진행될 수 있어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치명적인 단계에 이른 상태라고 의사들은 반복해서 경고한다. 혈전이 작거나 크거나 혈관 속 좁아진 공간에 쌓이면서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는 모습은 일상적인 식사에서 비롯된 것임을 보여주는 강렬한 신호이다. 이 모든 게 결국은 평범한 아침 식사 습관이 어떻게 치명적인 최악의 재앙으로 발전하는지를 보여주는 진실이다. 실상 이 작은 혈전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혈당이 급증하고 혈관벽이 손상되는 시간은 매일 일정한 패턴을 따른다. 혈당이 30분 이내에 급상승하고 이로 인한 혈관 내 염증 반응이 시작되며 이후 혈전이 성장하는 과정은 매일 반복되면서 몸속 작은 손상이 점차 쌓이게 된다. 이 작은 습관을 무심코 지속하는 동안 혈관은 서서히 좁아지고 경화되기 시작하며 결국엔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노인들이 자주 먹는 아침 메뉴와 온도, 섭취 시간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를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재앙을 막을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 수백 명의 노인들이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희망하며 내부에서는 이미 작은 혈전들이 계속 쌓이고 있다는 사실이 엄연히 현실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 시점이 되면 혈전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의사와 환자 모두가 실감하게 된다. 혈관 내에서 미세하게 형성된 혈전들이 눈에 띄게 커지면서 혈관벽은 점점 부풀어 오르고 좁아진 통로는 벌써 흐름을 거의 차단할 지경에 이른다. 혈전이 혈관의 어느 한 부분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그 즉시 해당 혈관이 공급하는 중요한 장기, 예를 들어 뇌나 심장 근육은 허혈 상태에 빠진다.
부풀어 오른 혈관벽과 함께 혈액은 강제로 혈전 주변을 돌면서 다시금 혈관 내부에 혈전이 더 커지고 두꺼워지고 결국 혈액 자체가 흐르지 않게 된다. 이 과정은 점차 진행되어 결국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순간을 목전에 두게 된다. 혈관이 폐쇄된 그 순간에 일어나는 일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것이다. 혈액 공급이 차단된 뇌는 곧바로 뇌경색으로 돌변하고 심장은 산소와 영양 공급을 멈추며 급사 직전의 상태에 이른다. 이 모든 과정은 합병증 없이 초기에 빠른 시간 내에 발견되고 치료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 재앙으로 이어지며 노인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는다. 혈전이 끊임없이 커지고 혈관이 점점 더 좁아질수록 혈액이 혈관을 통과하는 속도는 급감하고 혈액순환은 거의 정지 상태에 가까워진다. 이 시점에서 증상은 이미 늦었으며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어떤 방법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 이 때문에 많은 의사들은 가장 중요한 예방책은 바로 작은 혈전이 형성되는 것을 강력하게 차단하는 것임을 강조한다. 이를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방법은 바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정확한 온도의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을 체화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하루 3끼 식사 모두를 30분 이내에 섭취하며 끓는 물이 끓는 상태에서 65도 이하로 식혀서 먹기 시작하는 것이다. 특히 아침 식사에서는 반숙 계란을 60도 이상으로 조리하지 않고 58도에서 3분간 또는 찬물에 담가 10분간 자연 숙성한 후 섭취하는 것이 혈당 급증을 차단하는 핵심이다. 또 참기름, 들기름 등 신선한 자연기름을 1큰술 넘지 않게 섭취하고 설탕과 인공 감미료는 일체 피한다. 배고픔이 심할 경우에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신선한 블루베리 또는 딸기 50g을 더하는 것이 혈관에 유익하다. 중요한 점은 온도뿐 아니라 섭취 시간도 실수하지 않는 것이다. 30분 이내에 먹는 것을 습관화하면 혈당 폭증이 현저히 줄어들고 혈관 손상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또한 하루 3번 각각 10분씩 가볍게 산책하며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혈전 형성을 막는 데 매우 유리하다. 매일 밤 9시부터 11시까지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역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내부 혈관 내 작은 혈전들이 자연스럽게 용해되고 형성되지 않게 되어 급작스런 건강 재앙의 위험이 현저히 낮아진다. 혈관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치명적인 혈전 형성을 막고 생사를 좌우하는 마지막 방어선임을 명심해야 한다. 매일의 작은 변화가 거대한 재앙을 막는 결정적 열쇠가 될 수 있으며 지금 당장 실천하는 것이 생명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